타당성 조사 약정수요 1억 5천만 삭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통합신청사 건립에 대해서는 여론조사의 일환인 시민 설문조사를 실시해서 86.8%의 압도적인 찬성, 공무원 96.9%의 찬성으로 추진을 하는 과정에서 건립을 반대하는 시민 측에서 주민소환 절차에 들어가게 되어 상주시가 몇 개월간 시민들의 갈등과 분열로 극심한 혼란을 겪고 시장님은 시장직을 걸고 건립을 포기하지 않고 주민소환 절차에 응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주민소환 요건인 15%에 한참 못 미치는 8.8%인 7,451명의 유효 서명만으로 부결되었습니다. 이 7,451명 중에도 신청사 건립을 찬성하는 인원이 많습니다. 단지 장소가 부족하다든지 다른 여건으로 인해서 반대하지만은 청사 건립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찬성하고 있는 걸로 보면은 신청사 건립에 반대하는 우리 상주 시민은 극소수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로써 시민들의 갈등과 분열은 수습되고 봉합되어 신청사 건립 절차를 밟아 순조롭게 될 것으로 알고 있던 차에 우리 의회에서 이 예산을 삭감함으로 인하여 시민들이 다시 갈등과 분열의 극심한 혼란 양상으로 지금 치닫고 있습니다. 우리 의회가 시민의 뜻을 받들고 시민의 여론을 반영해서 의정을 이끌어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태는 시민들의 절대 다수의 여론에 반하는 일을 함으로 인하여 상주시 의회가 시민의 갈등과 분열을 일으키는 중심 역할을 함으로써 이 혼란을 자초한 비판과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이 삭감안에 대하여 재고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질의하실.
네, 우선 저에게 의사진행 발언의 기회를 허락해 주신 안경숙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의사진행 발언은 회의 진행 과정에서 자기 의견을 개진하기 위한 발언으로 의사진행을 방해하려는 필리버스터의 목적이 있지 않다는 걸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일로서 226회 상주시의회 임시회는 폐회를 합니다. 이번 임시회 기간 동안 상주시의회는 2024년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 제안 설명의 건을 의결하였으며 해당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의를 거쳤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의회는 시민이 선출한 대의기관으로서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소통하고 대변하는 입법기관이고 의결기관으로서 이번 임시회의 심의 결과에 대해 그 뜻을 상당히 존중을 합니다. 상주시는 현재 세 번의 건립 시도가 번번이 무산된 20년이 넘은 숙제인 통합신청사 건립을 추진 중에 있으며 2022년도 10월부터 추진위원회 구성 및 회의를 거쳐 주민설명회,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최종 부지를 현 낙양동 일대로 선정하였습니다. 이 과정에 있어 강영석 상주시장은 주민투표의 왜곡과 조작 등의 의구심, 조례 위반 등의 구실로 주민소환투표라는 아픔을 감내해야 했고, 또한 상주시는 3억 1,671만 원의 주민소환 관련 경비를 선거관리위원회에 납부하여야만 했습니다. 상주시의회는 상주신청사 건립추진위원회 구성 및 운영조례 제11조 제2항 의견 청취 등에 의거 위원회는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설문조사, 공청회, 세미나를 모두 필수적으로 거쳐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 법제처에 질의하였고, 2023년 7월 31일자 법제처는 이 세 가지 모두를 필수적으로 거쳐야 하는 것으로는 보기 어렵다고 회신하였습니다. 이로써 관련 조례를 위반하여 직권을 남용한 상주시장 주민소환을 추진하겠다는 주장은 명분이 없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민소환의 대상이 된 여러 지자체장들은 개인적 비리나 부정부패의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오송참사 부실관리 및 대응, 제천 산불 때의 술자리 파문, 이동환 고양시장은 선거기간 뇌물수수 의혹, 회계부정 및 국민혈세 불법 수령 의혹, 불투명한 재산 형성 과정, 신상진 성남시장은 시의료원 민간위탁 강행, 김경일 파주시장은 황제수영 강습, 민간인 6명과의 유럽 연수 동행, 측근 일감 몰아주기, 이상호 태백시장은 담당 공무원도 모르는 거짓 MOU 업무협약 체결, 최경식 남원시장은 선거 과정에서 허위학력 기재, 인사정행, 박희영 용산구청장은 이태원 참사에 대한 안전관리 미대책 및 소극적 대응 등이 그 주된 주민소환의 이유입니다. 강영석 상주시장의 주민소환의 이유에 대해서는 유권자인 상주시민들께서 판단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민주주의에는 숙의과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여 충분히 논의함이란 뜻입니다. 의사결정을 했을 때 단순히 몇몇의 사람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깊게 토론하고 그것에 대해 같이 얘기하는 자리를 갖는 것입니다. 여론 수렴의 방법과 범위, 기간에 대해 충분하지 못했고 더 신중하지 못했던 상주시의 행정과 일부 시민들의 의견에 대응이 부족했던 점은 참으로 안타깝고 앞으로 시정해 나가야 할 점이지만 원점 재검토나 여론 재조사는 행정의 일관성에 문제가 있으며 찬성의 의사를 밝힌 시민들의 반발 등 그간의 행정에 신뢰를 잃고 주민소환 청구 각하로 일단락된 갈등을 다시금 부추기고 상주의 분열을 야기시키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 모두는 최종 부지에서 탈락한 만산동과 성동동 일대에는 맞춤형 개발 사업과 고속철도 역사와 연계한 역세권 개발로 상주 발전의 중요한 거점 역할로 발전시켜야 할 것이며, 정부에서 총선 이후 추진하겠다는 공공기관 2차 이전 사업에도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1988년 준공된 현 상주시 청사는 시군 통합전 청사로 부지의 확장성 부족과 건물의 노후화에 따른 유지보수 비용 증가, 건물 안전진단 C등급, 업무 공간 협소, 주차공간 부족 등의 이유로 신청사 건립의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또한 정부는 공공시설물 내진 보강 계획에 따라 2025년도까지 모든 지자체 청사를, 2030년도까지는 재난대응 관련 공공시설인 소방서와 경찰서를 내진 보강을 추진한다고 발표하였으며, 우리 상주시는 내진 보강을 위해 모듈형 사무실 건축과 집기 운반, 자료 보관 등 200억이 넘는 예산과 행정력, 시간을 소비하여야 합니다. 이 모든 부분을 감안을 할 때 신청사 건립은 가장 시기적절하고 타당한 방안이며 하루빨리 추진을 함으로써 그 비용 또한 절감이 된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점은 주민소관 기간이라는 이유로 본예산 삭감은 정당성이 있으나 선관위의 각하 결정 이후에도 불구하고 금번 226회 임시회의 타당성 조사 약정 수수료 1억 5천만 원이 삭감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7월 31일까지 마감 기한인 제3차 정기신청은 불가하며 착수일로부터 완료시까지 통상 10개월에서 12개월 소요되는 기간도 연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타당성 조사는 사업계획서 검토, 경제성 분석, 재무성 분석, 경제적 타당성 분석, 종합평가의 절차로 이루어지고 행정안전부에 의뢰를 하는 것으로 투자심사의 기본 자료로 활용이 되는 등 상주시청사 건립에 대한 외부기관의 객관적인 평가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통합신청사에 소요되는 예산은 1,500억 원이지만 실제로는 이보다 더 많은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행정 절차를 거쳐서 순조롭게 진행된다고 해도 2032년에 가서야 완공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점을 감안하여 2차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하는 가을쯤에 228회 임시회에서는 타당성 조사 약정 수수료가 가결이 되길 바라면서 제4차 정기신청 기한인 10월 15일 행안부에 원만히 접수가 되길 바라면서 상주시의 미래 100년을 준비하고자 하는 확고한 신념으로 추진하는 사업인 만큼 위로의 마음과 보듬는 손길로 원만히 추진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하여 봅니다. 감사합니다.
주민들이 찬반과 혼란을 겪는지에 대해서 여론이 호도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본 의원이 의사진행 발언을 신청하였습니다. 상주시 자체 설문 타당성 용역 조사에서 신청사 관련 용역 조사에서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상주 시민 950명, 공무원 50명 해서 1000명을 기준으로 하였으나 상주시에서 가장 시민들이 많이 사는 남원동의 경우 9시 48분에 101명이 설문조사를 다 완성하였다고 문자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9시 48분에 받은 101명의 설문지를 제가 자료 요청하여 받아본 결과 대부분이 60세 이상이고 20대 3명, 30대 2명, 40대 5명, 50대 6명 해서 대부분이 60세 이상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모 시민은 빨리 와서 설문조사에 응하라고 전화를 받고 설문조사에 응했다는 얘기도 여러 건 들었습니다. 주민 소환이 왜 생겼을까요? 상주 시민들이 이 설문조사가 공정성과 형평성을 저버렸다고 판단하였기 때문에 상주시 행복시민 만들기 연대를 만들어서 주민 소환을 한 거로 본 위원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주시 행복시민 만들기에서 요청한 것은 신청사를 할 때 이 설문조사가 공정성과 형평성을 잃었기 때문에 설문조사를 집행부에서 전체 시민을 대상으로 찬반을 물어서 하는 게 어떠냐고 시장님께 면담을 여러 번, 두 번 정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님은 상주시 타당성 용역에서 한 설문조사가 충분하므로 나는 시장직을 걸고 주민소환을 받아들이겠노라고 하셨습니다. 주민소환이 몇 명이 서명했는지 아셔요? 14,000여 명이 이상이 주민소환에 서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주민소환에 대한 확인 절차 기간 동안 철회 요청이 당사자인 본인은 철회를 하지 않았는데 철회되었는 건수도 다수가 생겼고 또 선택 등기라는 거를 보내서 해외 출장 간 사람이 그 등기를 받지 않았는데도 선택 등기는 받았는 거로 쳐서 상주시 신청사 추진위원회 선거관리위원 세 분께서 그것도 5분 중에 3분께서 위임을 받아서 그분들이 선택 등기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선택 등기를 3일 이내에 가서 본인이 철회하지 않았다는 의사를 반영하지 않으면 철회된 걸로 처리되는, 그렇게 하여 1,800여 명이 모자라서 주민 소환이 부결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상주 시민의 찬반을, 혼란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상주 시민 전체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 신청사 관련한 예산을 올리시고 절차를 밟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청사 관련 중간 용역 보고를 제가 들었습니다. 1,500억의 예산이 들어가는데 부지 매입비가 190억 정도, 그 다음에 건축비가 1,100 정도. 그런데 그 700여 평 건물을 지었는데 사무집기 구입비가 8억 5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8억 5천에 대한 상세 내역을 자료 요청하였으나 아직까지 그 상세 내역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문투성이 신청사 관련한 예산은 반드시 삭감되어야 되고, 이 신청사 관련해서 시민의 혼란을 막기 위해서는 집행부, 특히 시장님께서는 상주 시민 전체 설문조사를 통해서 찬반을 물어서 이것을 집행하는 게 본 의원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시장님께서는 다시 한번 상주 시민의 뜻이 찬반으로 갈리지 않고 혼란되지 않도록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세 분 의원님들의.